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이고요. 어, 오늘 배울 내용은 작물을 키우는 방법과 순지르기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우리 지난 시간에 텃밭에 경작을 했었죠. 퇴비를 넣고 도구를 이용해서 밭을 뒤집어서 밭을 만들어 봤는데요. 만들어 놓은 밭에 이번에는 작물을 심어서 키워봐야겠지요. 그래서 우리가 작물을 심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 방, 작물을 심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씨앗으로 뿌려서 작물을 키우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모종으로 심는 방법이 있겠죠. 모종은 우리가 쉽게 모종상에 가서 돈을 지불하고 구입을 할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직접 모종을 키워서 작물을 키울 수도 있겠죠. 그런데 모종을 키우려면 보통 이월 달부터 준비를 하고요. 이월 달에 작물을 키울 때는 작물이 자랄 수 있는, 싹이 터서 자랄 수 있는 온도라든지 습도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맞춰주기 위해서는 그러한 시설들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보통 육묘를 하는 하우스에서 모종을 키워서 대량 공급을 많이 하고요. 실제로 텃밭에서 농사를 하는 농부들은 모종을 만들어서 심기가 쉽지 않아요. 물론 달걀판이나 작은 트레이나 종이컵 등을 이용해서 상토를 넣고 그 안에다가 씨앗을 일일이 심어서 모종을 키워서 텃밭으로 가지고 나와서 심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보통 집에서 아파트 베란다나 이런 곳은 기온이 너무 지나치게 높거나 통풍이 좋지 않아서 모종을 키우게 되면 많이 웃자라는 경향을 보입니다. 그래서 크기가 일정하지 않고 너무 웃자라 버리면 대가 약해져서 밖에 나와서 심었을 때 잘 쓰러지죠. 잘 눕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모종상에서 모종을 구입해서 심게 되죠. 그래서 어, 작물을 키우는 방법은 씨앗을 이용한 방법과 모종으로 심는 방법이 있고요. 작물, 그럼 이러한 모종을 심는 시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밭을 갈고 나면 보통 씨앗을 뿌리거나 첫 번째로 심는 것은 감자입니다. 감자. 어, 삼월 초순에서 중순까지 밭을 갈고 나면 삼월 중순부터 삼월 말까지는 보통 감자를 가장 먼저 심어요. 그래서 감자는 우리 텃밭을 만들기 할 때 이랑 만들기를 했었는데요. 그 이랑 만들기에서 감자는 좁은 이랑에 심습니다.
감자는 좁은 이랑에 심고요. 감자를 심는 간격은 호미 하나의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인데요. 호미 하나 간격으로 감자를 심어주면 감자가 나중에 사 주 정도 지나서 싹이 트고요. 그 다음에 잘 자라서 밑에 줄기에서 감자가 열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감자를 심으면 보통 유월 하순, 하지 감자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그래서 하지 정도의 감자를 수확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 밭을 갈고 나면 가장 먼저 감자를 심고요. 그 외에는 씨앗으로 심을 수 있는 것들, 뭐 상추씨를 뿌리거나 아욱씨나 아니면 뭐 대파나 이런 것들의 씨앗을 뿌려서 씨앗으로 키울 수도 있고요. 그런데 씨앗을 보통, 어, 땅에 뿌리면 씨앗이 싹이 터서 자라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기간을 좀 단축하기 위해서 모종을 심는 거죠. 모종은 이미 하우스에서 어느 정도의 크기를 키워서 나왔기 때문에 땅으로 옮겨 심으면 굉장히 빨리 자라서 우리가 금방 수확을 해서 먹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종을 우리가 밭으로 옮겨 심는 걸 보통 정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정식 내지는 아주 심기, 아주 옮겨 심는다 해서 아주 심기라고 표현을 하죠. 그러면 이런 정식을 하는데도 조건이 맞아야지만 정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바깥의 기온이 오 도 이하로, 실외 기온이 오 도 이하로 떨어지지 않고 최, 최소한 십오 도씨를 유지할 때 정식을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우리가 보통, 어, 삼월, 사월은 일교차가 굉장히 큽니다. 낮에 따뜻해도 삼월달은 정말 낮을 때는 영하로 내려가기도 하고, 사월달도 거의 영하는 아니지만 아주 낮은 저온을 유지하기 때문에 낮은 기온일 때, 일교차가 굉장히 심할 때 정식을 하게 되면 이것들이 잘 자라지 못하고 잎이 누렇게 떠버리거나 피해를 입게 됩니다. 모종들이. 그래서 가능하면 외부의 외기 온도가 십오 도씨 정도를 항상 유지할 수 있는 시기에 정식을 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식을 하는 시기는 상추 모종 같은 경우는 사월 중순부터 심어도 무방하겠고요. 보통 상추는 약간 냉해에도 강한 편입니다. 그리고 상추는 오히려 날이 많이 더워지면 지금 이제 유월을 넘어서면서 칠월이 되면 상추가 꽃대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상추는 낮이 더워지면 보통 꽃대를 올려서 추대라고 하는데 꽃을 피우죠. 꽃을 피우는 이유는 뭐냐면 씨앗을 맺어서 번식을 하기 위해서이고요. 어, 꽃 피우는 데 집중하다 보면 상추가 쓴맛이 많이 강해져서 억세지고 상추를 먹기가 좀 어려워지죠. 그래서 상추는 사월 중순부터 심어서 어, 한 심고 나서 두 주 내지 세 주 정도 되면 충분히 수확이 가능하고, 심고 나서는 수확하고 나면은 물을 주면 거의 매일 수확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상추는 사월 중순부터 옮겨 심기를 하고요. 다른 그 외에 다른 작물들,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뭐 고추라든지 오이라든지 토마토라든지 가지 같은 것들을 우리가 과채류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열매가 맺는 작물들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아욱이라든지 시금치라든지 상추 같은 잎을 먹는 작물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엽채류라고 표현을 합니다. 엽채류. 그래서 우리가 보통의 엽채류들은 좀 낮은 기온에서도 잘 견디고요. 잘 살아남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시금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전해에 가을이나 겨울이 될 때 씨앗을 뿌려놓으면 다음에 봄이 되면 가장 먼저 시금치가 자라나고요. 우리가 봄에 냉이를 캐는 것처럼 시금치를 수확해서 먹을 수 있게 되는 거 굉장히 단맛이 강하죠. 그리고 어, 토마토라든지 오이라든지 고추라든지 가이라, 가지라든지 열매를 맺는 작물들은 과채류라고 얘기를 하는데, 과채류들은 보통 더운 지방에서 온 작물들이 많아요. 고추도 열대지방에서 왔고, 토마토 같은 친구들도 아메리카나 남미에서 온 굉장히 고온의 열대지방에서 자랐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기온이 일정 정도 올라가야지만 잘 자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채류들은 보통 우리가 외부 온도가 십오 도씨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그래서 어, 오월 오일을 기점으로 많이 심습니다. 그래서 과채류들은 기온이 일정 올라가는 오월 상순에 심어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채소류들을 심을 때 간격이 있어요. 우리가 씨앗을 뿌릴 때도 씨앗의 간격을 맞춰서 뿌려줘야지만 나중에 솎아서 먹을 때 편하고요. 씨앗들이 잘 자랄 수 있는데, 마찬가지로 과채, 과채류도 일정 정도의 간격을 유지해서 심어줘야지만 이것들이 나중에 바람이나 햇볕의 영향을 덜 받아서 충분히 햇볕을 받고 충분히 바람이 통풍이 잘 돼서 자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심는 간격을 우리가 정식 간격이라고 얘기를 해요. 정식 간격. 정식 간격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호미의 길이가 보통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래서 호미를 가지고 우리가 기준을 많이 삼는데요. 상추는 보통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으면 나중에 상추 잎을 수확했을 때 충분히 옆 작물과 간격을 유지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과채류들은 최소한 사십 센티미터에서 호미 하나보다 조금 넓은 간격, 보통 뭐 삼십오 센티미터 심는 데도 있고 육십 센티미터 심는 데도 있는데, 가능하면 과채류는 저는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으로 심기를 권장을 합니다.
과채류들은 가지가 옆으로 많이 벌어지고 키도 크고 열매를 많이 달기 때문에 통풍에 굉장히 주의를 해줘야 돼요. 과채류들은 자라면서 계속 꽃을 피우고 이 꽃들이 열매로 맺어서 열매가 자라는데 육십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을 벌려줘야지만 나중에 햇볕도 충분히 받아서 광합성을 해서 열매가 잘 자랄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잎 사이사이에 바람이 잘 지나가야지만 통풍이 확보가 돼서 잘 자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식 간격을 잘 지켜서 심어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심어주면 이 과채류들이 자라면서 이제 옆에서 계속해서 이제 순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순이 나오는데 그런 것들을 잘 정리를 해줘야지만 잘 자랄 수가 있어요. 우리가 과채류를 키울 때 보통 키우는 지점이 있어요. 고추 같은 경우는 고추를 땅에 심은 다음에 Y자로 갈라지는 지점이 있어요. 그 아래 방아다리라고 첫 번째 꽃이 피는데요. 이 방아다리를 제거해 줘야지만 과채류는 첫 꽃을 거의 제거를 합니다. 오이도 마찬가지고 가지도 그렇고 특히 토마토나 이런 고추는 첫 꽃을 제거하면은 더 꽃을 많이 피우고 더 성실히 열매를 키운다고 합니다. 왜냐면, 어, 첫 꽃이 첫 자식인데 이른 기억 때문에 식물들이 그 다음 꽃들을 더 열심히 피우도록 꽃대를 올려서 더 열매가 풍성해지는 거죠. 그래서 고추 같은 경우는 Y자로 갈라지는 부분에 첫 꽃 방아다리를 제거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고추 줄기 대 사이로 계속해서 곁순이 나옵니다. 이렇게 곁순이 나올 때 이런, 이것들을 다 제거해주고 이 Y자 위로만 키우면은 훨씬 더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아래는 줄기를 키우는 데만 집중할 수 있도록 다 제거하면서 해주시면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토마토도 심고 나서 우리가 토마토가 자라면서 첫 번째 잎이 나오고 두 번째 잎이 나오고 세 번째 잎이 나오고 이렇게 나올 때 이 잎 사이에서 다시 작은 줄기들이 또 나옵니다. 그럴 때 이 줄기들을 제거해주고 어미줄기를 중심으로 키웁니다. 그래서 중심대가 튼튼하게 자라도록 하고 이 어미줄기에서 피는 꽃들이 열매를 맺도록 이 어미줄기에서 나오는 애들이 꽃을 열매를 맺어서 꽃을 피우고 자라도록 해주고요. 나머지 이 옆에 사이에서 나오는 순들은 제거해서, 어, 영양분이 분산되지 않도록 키워주는 것들을 우리가 잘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이사이에 나오는 줄기들을 제거해주는 것을 우리가 곁순 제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곁순 제거.
곁순 제거라고 얘기를 하고요. 보통 토마토는 이 중심대에서 한 여덟 번 정도 열매를 맺으면 팔 단이라고 얘기했는데 팔 단 정도에 되면 제일 꼭대기에 있는 중심부의 생장점을 잘라줍니다. 이 생장점을 자르는 것을 우리가 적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적심을 하는 이유는 이 아래의 열매들이 더 굵고 튼튼하게 자라도록 해주기 위해서 적심을 해주는 겁니다. 적심을 해주지 않으면 이 줄기가 계속 위로 뻗어서 결국은 열매가 작거나 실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아까 정식 간격이나 정식 시기를 얘기했는데 정식 시기를 잘 못 맞추어서 너무 추울 때 이런 모종들을 심게 되면 피해가, 냉해 피해를 입어서 사실은 튼튼하게 자라지 못하거나 잎이 누렇게 뜨거나 영, 영, 영양의 장애를 입기 쉽기 때문에 이런 정식의 시기에는 주변의 온도 이런 것들을 충분히 따져보고 정식을 하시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순지르기와 모종 심기를 위해서 텃밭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텃밭에서 만날까요?